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국방전직교육원의 취업상담관 김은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군 복무 중에 진로 설계 그리고 자기 진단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음, 군 복무 중에 왜 진로 설계를 해야 하는가, 그 필요성에 대해서, 그리고 진로 설계를 한다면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하는가, 세 번째 진로 설계를 위해서 나를 진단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히 한번 나눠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진로 설계를 군복무 중에 왜 해야 하는가, 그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여러분들 모든 사람의 인생에는 결정적인 시기라는 게 있는데 어, 진로에 있어서는 그 결정적인 시기 중에 하나가 바로 군복무 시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입대하기 전에는요, 직장 생활을 하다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학교를 다니다가 휴학을 하고 입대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입대를 하기 전에 학교를 다니셨던 분들은 아우, 나는 아직 저학년이니까 시간이 충분해. 군대에 갔다 와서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취업에 대해서 생각해봐도 돼. 이런 마음이 있으셨을 수 있고요. 음, 직장 생활을 하셨던 분들도 아우, 어차피 나는 군대를 갈 거니까 알바나 할까, 어, 알바나 좀 하다가 군대 다녀와서 직장을 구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수 있어요. 그런 마음이 크게 부담스럽지도 않으셨을 거고요. 그런데 군복무를 마치고 전역을 하게 되면 입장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복학을 하시면 고학년이 되죠. 실질적으로 취업을 준비해야 되는 학년이 되는 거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직업 생활을 준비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본업을 준비해야 하는 직업에 대한 무게감을 다르게 느끼는 시기가 바로 전역 이후입니다. 그러니까 군복무 시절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전역 이후 진로에 대해서 내가 얼마큼 준비되어 있고 얼마큼 부담감을 느끼느냐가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군복무 중에 만났던, 제가 상담을 해드렸던 어, 스물두 살의 한 병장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 병장님은 일반계 고등학교를 나오셨습니다. 학교 다닐 때는 그냥 보통의 친구들처럼 대학을 가기 위한 영어 수학을 주로 공부를 했죠. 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항공정비사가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직업전문학교에서 항공정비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어, 입대를 했죠. 전역을 하고 나면 어떤 일을 하시겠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당연히 저는 전역하고 나면 항공사에 취업을 해서 정비사로 일하고 싶어요 라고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어, 본인이 원하는 것이고 배웠던 것이기 때문에 방향성은 설정이 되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물어봤죠. 그러면 취업을 위해서 군복무 중에 어떤 준비를 하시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준비요? 어, 군 생활을 할 때 어떻게 취업 준비를 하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군복무 중에 취업 준비 할 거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A병장님과 함께 군복무 중에 이런 노력을 했어요. 일단 한 번도 경력을 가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경험을 대신할 수 있는, 경력을 대체할 수 있는 자신을 보여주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군 생활을 하면서 내가 조직 생활했던 거, 대인관계를 했던 거, 의사소통했던 거, 얼마나 맡은 일을 책임감 있게 잘 수행했는지에 관련된 본인의 경험 스토리를 잘 정리하는 노력들을 했고요. 또 다행히 이분은 공군에서 복무하면서 정비 파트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이 정비 파트에서 했던 업무들을 어, 취업과 연결할 수 있도록 경험 정리를 잘 하도록 도와드렸습니다. 또 하나는 이분은 어, 대형 항공사 취업을 원하고 있었기 때문에 토익을 열심히 공부할 수 있게 조언을 해드려서 또 군복무 중에 일과 시간을 마치고 나서 열심히 토익 공부를 했고요. 음, 자격증을 또 취득을 했어요. 어, 입대하기 전에는 기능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는데 군복무 중에 노력을 해서 산업기사로 자격증을 업그레이드하는 이런 노력들도 했죠. 자, 이뿐만 아니라 취업을 위한 실질적인 준비들도 사실 적지 않았습니다. 음, 일단 우리가 어디에 취업을 하고 싶습니다라는 분야는 알지만 취업처를 알지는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나는 항공사에 취업하고 싶은데 우리나라에 어떤 항공사가 있나요? 대형 항공사부터 소형 항공사까지 다양한 게 있을 수 있고 항공사가 아닌 곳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취업 가능한 곳을 열심히 노력을 해서 회사들에 대한 정보를 list up해서 정리를 하고요. 그 회사들의 컨셉에 맞도록 자기소개서를 오랫동안 작성하고 수정하는 과정을 반복해서 당장에 전역을 하게 되면 곧바로 구직 활동을 시작할 수 있도록 구직 활동의 전 단계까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제 전역을 하고 난 다음에 취업, 어, 마땅한 채용 정보가 발생하게 되면 곧바로 취업 지원을 하고 면접을 볼 수 있게 딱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전역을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전역 이후에 취업을 하는 과정이 짧았고 그다음에 취업의 과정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비교적 수월하게 취업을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군복무 시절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전역 이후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얼마나 빠르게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가 달라집니다. 전역 이후에 해야지라고 하면 전역 이후에 할 수 있는 건 실질적인 취업 활동이 아니라 취업을 위한 준비 활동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음, 전역 어, 군 생활을 하는 동안에 진로 설계를 하고 취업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건 알겠는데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직업에 대한 목표가 어, 있을 수 있거든요. 그 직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또는 직업 목표를 갖기 위해서는요. 직업 목표가 어느 날 갑자기 뚝 하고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그 과정들이 있습니다. 먼저 주변에 어떤 직업이 있는지 둘러봐야 되겠죠. 어떤 직업이 있는지 알아야 그 중에 내가 선택하고 싶은 직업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직업을 둘러보고 다양한 것들을 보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직업들을 모아봅니다. 그 모아본 직업의 정보들 중에 최종적으로 내가 하고 싶은 직업을 선택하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 선택한 직업을 위해서 아, 나는 이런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계획을 세우겠죠. 그리고 이 계획한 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아, 이런 부분을 공부해야 한다. 이런 부분을 작성해야 한다. 뭐 이런 점수를 만들어야 하고 이러한 자격증을 취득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걸 계획대로 실천해서 자격증을 따고 시험 공부를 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겠죠. 그 과정을 거쳐서 직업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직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나는 어떤 직업을 해야 될까? 성급하게 직업을 선택하고 빠르게 뭔가를 실행하려고 하는데요. 그 과정이 없으면 선택과 실행이 어렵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직업을 둘러보고 모아보는 과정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주변에 다양한 것들을 구경하고 살펴봐야 무엇이 있는지 많은 선택지를 가지게 되고요. 선택지가 많을수록 나에게 적합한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어, 여러분들이 군 생활 중에 열심히 하셔서 그 중에 아, 나는 이쪽 방향으로 나가고 싶습니다. 아주 명확한 계획은 아니더라도 실마리 정도는 잡아주는 걸 군생활 어, 초반에 꼭 해주셔야 좋겠다라는 걸 권해드리고 싶고요. 직업 구경이라는 걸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직업을 옷 구경하듯이 자동차 구경하듯이 구경하다 보면 직업을 보는 눈이 생기고 어, 직업에 대한 관점들이 좀 폭넓어지게 되거든요. 그럼 군생활 중에 어떻게 직업 구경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간편하고 여러분들이 접하기 쉬운 것이 스마트폰이 되겠죠. 스마트폰에는 다양한 정보들을 볼 수 있는데 뭐 이런 동영상 사이트에 들어가서 새로운 직업들과 관련된 키워드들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 사 차 산업혁명이라든가 뭐 드론이라든가 로봇, 데이터 뭐 이러한 어, 새로운 기술들에 대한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여러분의 전공 분야라든가 여러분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산업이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직업, 다양한 어, 키워드들을 넣어서 검색을 하다 보면 최신의 정보들을 쉽게 접할 수 있고 어렵지 않게 많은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어, 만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읽을 거리, 기사 같은 것들도 읽으면 참 좋은데요. 인터넷에 들어가서 잡스엔이라고 하는 앱을 검색을 하시면 직업이나 취업, 어, 다양한 일거리에 관련된 직장 생활에 관련된 이러한 기사거리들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잡스엔도 주기적으로 한번 읽어보실 걸 추천해드리고요. 음, 워크넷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또 연구된 직업에 대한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워크넷에 들어가시면 상단에 메뉴바 중에 진로 직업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 카테고리 안에 음, 직업 정보라는 것을 찾아가 보시면 앞으로의 직업 전망이라든가 다양한 직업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뭐 미래를 함께할 직업, 청년들에게 추천할 만한 직업, 어, 또는 인문계열을 어, 전공한 인문계 전공자들을 위한 융합직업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직업들이 추천되어 있고요. 직무 동영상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워크넷 사이트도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면 훨씬 힘이 되고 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 각 부대에는 어, 청년장병 진로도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취업 상담사들이 모든 부대에 배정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취업 상담관을 만나서 함께 상담을 하시고 진로를 하시고 어, 여러분들의 어, 군복무 시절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할 것인가 의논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성심성의껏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로는 자기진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직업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활동을 하고 그 활동에 대한 대가를 사회로부터 부여받는 것이 바로 직업입니다. 그런데 그 직업의 핵심에는 내가 하는 활동, 내가 하는 말, 내가 가진 지식, 내가 활용되는 것들이거든요. 결국 진로 설계는 나를 어떻게 활용해서 효과적인 활동을 할 것인가, 나 활용에 대한 계획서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내가 어떤 분야에서 잘 활동할 수 있는지, 어떤 분야에서 활동할 때 성과를 많이 내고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어, 나를 안다라고 하는 건 내가 먼저 알아야 다른 사람에게 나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 문장으로 자기를 소개해 보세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해봐 라고 하면 뭐라고 소개하시겠습니까? 나를 소개한다라는 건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한 분야만 있는 게 아니라 다방면에서의 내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는 것만으로도 아마 생각 정리가 되실 거예요. 나에 대한 부분, 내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가, 나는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에 대한 부분, 나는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있고 어떤 부분에 대한 가능성을 느끼는가, 내가 그동안 어떤 경험을 해왔고 무엇을 배워왔는가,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가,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나를 한번 돌아보라고 말씀해보고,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사람은 단면이 아니라 입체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나를 보는 시선, 내가 나를 판단하는 거, 그동안의 모든 경험들을 다방면에서 한번 글로 정리해 보시고 다양하게 떠올려 보시는 그 작업을 하고 고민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높아지실 거고요. 또 하나, 객관적인 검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워크넷에 들어가 보시면 또 진로직업 카테고리에 어, 직업 심리 검사나 다양한 가치관 검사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해보시게 되면 결과지가 잘 정리가 되어 나오니까 검사도 한번 해보시고요. 이 검사지를 취업 상담관과 함께 의논해보는 용도로 사용해 보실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아, 지금의 이 복무와 복무 이후의 삶이 단절됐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연결됐다고 느끼는 게 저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군 복무 중에 직업을 구경하고 앞으로의 인생에 대한 설계를 하고 내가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에 대한 진단을 하고 그것이 전역 후에 이어져서 나에게 맞는 직업을 잘 찾고 합리적으로 진로를 선택하고 그 진로를 위한 합리적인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만족스러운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역 중의 활동들이 전역 이후까지 쭉 튼튼한 진로, 효과적인 진로 준비 활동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군 복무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러분들의 수고에 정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요. 군 복무 중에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군 복무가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의 각각의 개개인의 삶들도 여러분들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 여러분들을 잘 활용할 수 있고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곳에 여러분들의 어, 위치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만족스럽고 조금 더 어, 발전 가능성 있는 그러한 진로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희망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의 오늘과 그리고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